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전 예배 마치고 오후 예배로 주님 앞에 아버지 찬양하고 기도하고 아버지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 용서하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보는 것으로 마음으로 모든 육체로 아버지 앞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합당하지 못한 죄 용서해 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부르고 가는 나라가 되게 하옵시고 많은 영혼이 구원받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구원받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피값으로 세운 제단들마다 한결같은 은혜를 내려 주시옵시고 귀한 제단들이 부흥하고 발전하고 차고 넘치게 하옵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종들 성령들이 충만하게 도와주옵시고 교회와 양떼를 이끌고 가는데 부족함 일이 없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자리를 축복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귀하신 목사님 이곳에 세우시고 아버지 오늘날까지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귀한 목사님 성령이 충만하게 한 것 감사드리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귀한 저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장육부 사제백체 아버지 하나님 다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만병 통치자로 아버지 믿습니다. 만병 통치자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목사님 하나님 만져서 아버지 다 고침받게 하옵시고 아버지 앞에서 펄펄 뛰며 아버지 하나님의 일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하고 복된 종 삼으시고 전세계 박쥐방송이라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한 방송이 전세계로 나가서 하늘나라 확장되는 방송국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제단에서 아버지 공굴로도 온전히 아버지께서 붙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디 부러진 데 없고 크게 다친 데 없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니게 한 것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신기하신 하나님, 고마우신 아버지, 능력자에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든 줄 믿사오며 성령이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사용되어지는 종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의 민족이 끌고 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옵시고 귀한 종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 세계를 아버지 다니면서 대한민국을 아버지 알리고 다닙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나라 이끌고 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국회 여야 간의 다툼이 끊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나라의 민족과 국민을 위하여서 일하는 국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 아버지 하나님 러시아와 가야지구들 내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의 전쟁이 멈춰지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많은 인명피해가 나고 있습니다.
아멘.
전쟁이 멈춰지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협력하고 나가는 귀한 나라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예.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신 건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대한민국의 모든 물품은 전 세계로 수출가게 하시고 수출에 흑자가 나서 이 나라의 민족 경제가 풀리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에서 믿는 자 수가 많아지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전 오후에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귀한 목사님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들은 귀머거리 소경입니다.
아버지.
귀한 말씀으로 통하여서 우리들이 영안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이 충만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귀한 장로님 건강으로 붙드신 것 감사드리고 귀한 장로님 목기 걸치고 설킨 것 하나님 풀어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강도사님 전도사님 축복하고 축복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임받는 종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저 종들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변에 죽어간 영혼 많고 많습니다. 죽어간 영혼들을 불러 모아주옵소서. 이 자리 통하여서 구원받는 수가 많아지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심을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